안녕하십니까, MR입니다. 여러분, 제가 3일 전에 애플 스토어를 방문했는데 애플워치4, 아이패드미니5, 아이폰XS 신상 색상의 케이스들이 혹은 밴드들이 굉장히 많이 출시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을 수가 없었죠. 세 가지를 질렀습니다. 신상 색상 위주로 질렀고요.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오늘 갖고 왔습니다. 종이백이 이렇게 생겼고, 종이백도 뭔가 애플 로고가 있어서 그런지 감성이 느껴지네요. 자, 이게 바로 신상 밴드, 신상 스마트 커버, 그리고 아이폰XS 케이스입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사실상 이 친구가 진짜 신상이고, 이 친구는 원래 나왔던 제품, 그리고 이 친구도 원래 있던 제품인데 단독으로 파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래서 한번 사왔어요. 자, 우선 애플워치 밴드부터 한번 차보겠습니다. 제 애플워치4에 한번 착용해볼 예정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스테인레스 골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스포츠 루프들은 잘 어울리기가 힘듭니다. 이게 스테인레스 골드의 치명적인 단점이죠. 굉장히 예쁘긴 한데 밴드들이 잘 어울리지가 않는다 라는 단점이 있어요. 자, 기존에 밀레니즈 루프를 사용했었는데 이거를 해제해보고요. 한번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의 가격은 65,000원. 애플워치 나이키 제품을 샀어야만 같이 들어있던 그런 제품인데 단독으로 이번에 새로 판매한다고 합니다. 어쨌든 한번 까볼게요. 쭉. 역시 센스 있는 포장, 센스 있게 이렇게 손잡이가 있고요. 쭉 당기면 애플워치 나이키 됐고, 뭐 설명서 같은 게 나와 있는데, 자, 그래서 이 친구를 이렇게 뜯은 다음에 이것들 치우고요. 애플워치 나이키 플러스라는 게 보입니다. 바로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자, 고정이 됐고요. 자, 제가 한번 차볼게요. 스테인레스 골드 착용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검은색이라서 잘 어울립니다. 왜냐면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보고 나서 가장 어울리는 스포츠 밴드를 사온 거거든요. 이건 진짜 잘 어울리네요. 확실히. 어때요, 여러분? 스테인레스 골드가 웬만하면 잘 어울리기 힘든 그런 색상인데 역시나 블랙 색상 굉장히 잘 어울리고, 이 친구 자세히 보시면 여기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요, 안에. 그래서 빛이 반사되면 빛납니다. 이거는 나이키 플러스 밴드라서 가능한 거고요. 다른 이런 스포츠 밴드들은 스티치는 없습니다. 굉장히 예뻐요. 일단 득템 65,000원이 아깝지 않습니다. 저는 괜찮죠? 이거는 이렇게 한번 착용해 놓고 다음은 아이패드미니5 스마트 커버를 한번 장착해 볼게요. 이 친구는 진짜 신상이에요. 야, 보시면 굉장히 예뻐요. 기존에 사실 남성들이 쓸 수 있는 색상은 검은색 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하늘색이 나와가지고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질렀습니다. 이 중에 가격은 49,000원. 언박싱 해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꽤나 단단한데 이렇게 하면 여기서 열 수가 있습니다. 오, 자, 이렇게 생겼어요. 뭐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뭐 이런 거. 역시나 품질은 어마무시하네요. 역시 정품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색깔. 자, 장착을 해볼게요. 제 골드 아이패드미니5와 잘 어울리나요? 어때요? 굉장히 작은데 아이패드미니5 뒤에는 골드, 약간 로즈 골드 색상 같은 느낌이에요. 골드 색상인데 앞에는 하늘색. 이것도 너무나 예뻐요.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삼각형으로 해가지고 거치해서 쓸 수가 있고, 혹은 뒤집어서 하면은 붙는데, 새 거를 사면 처음에 여기가 좀 굉장히 붕 떠가지고 살짝 어색해요. 뭔가 자석이 좀 약한데요? 자석이 약하네요. 아이패드 미니 4에도 장착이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당연히 되겠죠? 오, 너무 잘 붙는다. 얘도 마찬가지로 자성이 좀 약하네요. 좀 길들이기가 필요할 것 같아요. 얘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죠? 뒷면 은색에 앞에 하늘색. 어쨌든 얘도 득템. 자, 다음은 아이폰XS 케이스예요. 아이폰 10도 당연히 호환이 되고, 이거는 사실 기존에 있던 색상인데 제가 선물하고자 샀습니다. 왜냐? 이 색깔이 제일 예뻐 보였어요, 제 눈엔. 애플스토어 직원분께 이 소세지 색상 이거 달라 그랬는데 굉장히 웃으시더라고요. 이거는 49,000원. 그래서 제 아이폰 XS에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벗기라고 나와 있네요. 얘는 깔끔하게 안 벗겨지는 실리콘 케이스고, 역시나 마감이나 완성도는 기가 막힙니다. 가품은 정품을 따라올 수가 없어요. 장착을 해보면 짠! 딱 맞게 들어갑니다. 아주 버튼 위치 딱 맞고 카메라 위치 진짜 기가 막히게 맞죠? 자, 이게 바로 정품의 클래스입니다. 버튼이 굉장히 잘 눌려요. 정품이라 기가 막히네요. 당연히 남성보다는 여성분들이 하는 게 맞겠죠? 물론 남자는 핑크긴 하지만요. 위쪽 보시면 이만큼씩 좀 떠 있어가지고 떨어뜨렸을 때 앞쪽 부분까지 좀 안전하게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신상을 3개 질렀어요. 총 16만 3천원이 들었습니다. 돈을 좀 썼지만 항상 애플 제품을 사면 만족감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아깝진 않네요. 애플 신상 케이스나 밴드 같은 것들 예쁜 색상들이 많이 나왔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애플스토어 방문하셔가지고 눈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유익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기에 제 얼굴 보이시죠? 이거 누르면 바로 구독되니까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꼭이요. 지금까지 IT 크리에이터 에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